날아갑니다.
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이번에 떡상해가지고 나무가 아니라 그냥 메이플 세계수가 돼버린 엠페넌 바로 탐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 세팅, 스펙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12혼백무의 풀작, 소켓은 보댐증 4개, 크리극대. 성장 다 끝냈어요. 난 이런 거 하고 싶지도 않다. 무기도 없긴 하지만은. 악세 세팅, 로자레테 쓰고 있어요. 로자레테 3셋, 무기 등, 얼굴 중, 레이드 액세서리 3개랑 혼의 왕관. 털장식 쓰시는데 전투력 때문에 잠깐하게 껴놨고요. 마로 3셋 쓰고 있어요. 랜덤 효과는 2.5%랑 2% 2개, 투사 2셋, 크그 다 챙겨놨어요. 아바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존의 축제 예복. 아, 나 이거 사놓으려고 했는데 이거 북해주려고 나 깜빡하고 안 삼. 아, 나 공존의 축제 끝났어. 어둠의 군상 5세트, 소켓 많이 주는 거에다가 보댐증 잔뜩 박아 놓으셨어요. 방어구 보도록 하겠습니다. 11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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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강. 야, 이거 미쳤다. 잠시만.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이거. 근두운 뭐야? 그 손오공이 타고 다니는 거 아님 이거? 21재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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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1재련. 나는 정가라고 믿을게요. 한 방에 갔으면은 기분 나쁘니까 정가라고. 댐증은 이번에 크게 상향된 엠페넌 40% 사용 중이세요. 칭호 보도록 하겠습니다. 칭호 혹전, 흑전. 흑전 입구. 그거 있나 볼까요? 아, 플레가스 없어. 700-에 뭐야. 플레가스는 없네요. 아쉽다. 마공은 6참 없을 때 92,639, 크리티컬은 70%, 극대화 63%. 망크극 아닙니다. 보댐증은 6참 기준으로 뭐야, 200 나 높네? 200이고요. 동속 124, 댐감 24에 보댐감 45, 적응력 40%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컬렉션 보여드릴게요. 컬렉션. 간간이 없는 게 보이긴 하는데 뭐 유연, 강인, 카액 크게 상관 있어 보이진 않네요. 무기 속성. 시너지는 예리함, 민첩함, 주먹다짐, 거인 심판자, 1라인, 3라인. 얘가 3라인이네. 1라인은 그냥 껴있는 거구나. 그렇게 쓰고 계십니다. 아티팩트, 민트초코 바로 보도록 할게요. 4단계 마클 14%, 마클 쿨감 12%, 보댐증 15%, 서클릿 극대 24%에 스킬 재사용 2.5. 황색 쓰고 있죠. 황색 5세트. 황색 5세트가 무난하고 되게 좋아서 아티팩트 아머 댐감 19에 모속저 15, 초월 3.5%, 마클 댐증 11%? 오, 마클 댐증 좀 많이 했네 이분. 와, 물마공 1.0 부럽다. 저 이거 1.2 쓰거든요. 1.4 두개.
이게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이게 뒤지게 안 떠요. 막 물마공 2% 뜨면은 막 녹색 뜨고 이게 색깔도 안 맞는데 옵션 맞추기도 힘든데 퍼센트까지 안 나오거든. 그렇구요. 아, 21재련 해가지고 홍해주가 이제 쌓이고 있어요. 전서 풀셋으로 하나 존재하는 아바돈이요? 이게 뭐지? 아, 드래곤 나이트 아바돈. 아, 이게 전서 풀셋 중에 하나예요? 근데 별로 안 멋있는데 미안하다. 오케이, 아니에요. 멋있어요. 다 알고 있습니다. 멋있어요. 진짜 멋있다. 아바타는 어딨어? 아바돈? 없는데? 아, 이거야? 한번 껴보자. 그래, 이게 뭐 전서 풀세트 요게 그렇게 귀하다고요? 멋있긴 한데요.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 예. 예. 멋있어요. 딜 체크 구경해볼게요. 자, 여기서 또 딜 체크 니가 하면 존나 못한다! 이럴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뭐 팩트기도 하고 영상 받아온 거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화면 크기가 좀 안 맞지만 그냥 봐주세요. 제가 찍은 게 아니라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슈비어츠 풀중첩. 이거 그 눈알 밑에 눈알 저 표시 100까지 쌓은 거죠. 버프 딱 켜주고 베프라이용 5중첩해서 풀 버프 만든 다음에 상향된 엠페넌 몇 억 나오냐? 지렸다. 야, 70억 존나 세네. 이게 그리고 또 이번에 이게 엠페넌이랑 헤르셔가 되게 쿨감이랑 뭐 방무 그런 쪽에서 상향을 많이 먹었는데 이게 또 옛날 헤르셔 탐방했던 게 있거든요. 잠시만요. 그때는 딜이 어느 정도 나왔더라? 네, 그때 <laughs> 제가 측정한 거라 그런데 딜이 이게 상향을 많이 먹었는데 그 전에 제가 측정했을 때 기준으로는 23억 나왔거든요. 사뿐한 발걸음 기준 거의 3배 상향. 오케이? 본주님 기준으로는 한 20억 정도 올랐다고 합니다. 상향이 많이 먹었어요. 잘 보세요. 이게 또 레전드임. 이게 존나 레전드야. 난 이거 절대 못하거든. 님들 봐보셈. 버프 받고요. 딱 올라가요. 젠즈. 존나 멋있어요. 그냥. 와, 봤어? 아니, 보심? 아니, 다시 봐봐요. 아니야, 헤르시 안에서 이렇게 센 줄 모르거든? 뭐 대부분 유저가 이렇게 원콤을 낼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젠즈. 젠즈가 상향이 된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개쌤.
아, 이거 방어력 있을 때 기준으로 풀 버프 만든 다음에 바로 엠페넌. 엠페넌에 또 방무가 달렸다고 하던데? 이거 방어력 있는 목각이 진짜 개빡세거든요. 딜이 안 박히는데 저 정도 박히면은 미친 거긴 해. 나도 한번 해볼까? 맛만 볼까요? 맛만 나도? 가볍게 시공 한 판만 돌고 가겠습니다. 이미 클리어 해놓으셨죠? 아, 블루핸도 했었고 헤르셔도 했었어요. 저 아인 나왔을 때 아인 믿기지 않겠지만 남캐 많이 했었습니다. 나 리히터도 지금 하잖아. 바로 각성. 야, 잠만, 젠즈보다 <laughs> 이거 터지는 걸로 이미 뒤졌었는데 방금 거는? 체인지 베프라이용 한번 써볼까? 아이고, 무적 걸렸네. 하지만 엠페넌. 야, 엠페넌 개세다. 이게 이동속도 상향도 먹었나? 그 깔고 바로 움직일 수 있나? 원래 이렇게? 젠즈. 와. 아, 근데 내가 각성 유지를 못하는 건 좀 아쉽긴 하다. 이게 베프라이용이 이렇게 중첩이 원래 잘 됐나? 잘 되는 느낌이 없었는데? 엠페넌? 죽냐? 아, 딱 죽네. 여기서 백슬도 안 켰어요, 제가 사실은. 일부러 백슬을 안 키고 했음. 아하, 아깝다. 아, 이거 내가 잘하는 그거였으면 땄다. 아, 이거 백슬 한 턴 늦게 썼다. 아, 빨리 쓴 건가? 잘못 썼네. 아, 아깝다. 아, 이거 약한 스킬 애매하게 써가지고 멍청해서. 아, 아쉽네요. 벤즈. 아, 이거지. 첸 베프라이용으로 중첩 만들어주고 바로 엠페논. 야, 네. 야, 너무 세서 이제 시공이 딜 체크용도 안 된다? 너무 세가지고. 각성. 슈미어츠 써주고 백슬 써준 다음에 젠지. 야, 너무 쉽다. 너무 쉬워. 안 돼. 나 헤르셔가 되게 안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버프를 먹었다 해서 좀 읽어보고 왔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졌네. 엄청 많이 좋아졌네. 내가 아는 거랑 다르다. 아이고야. 옛날에 헤르셔를 했었거든, 내가? 옛날에 했는데 일반 던전만 했어. 그냥 젠즈 쓰고 베프라이용이 재밌어서만 했어. 딜은 못해. 그냥 재밌어서 했어, 옛날에. 뭔지 알죠? 그냥 못하는데 게임 좋아하는 놈들. 그게 저예요.